한번 3, 4년 쓰는 거지.
와, 계량기가 이렇게 엄청 빨리 들어갑니다.
이사 가도 이 집은 안 파니까 그냥 보일러 새로 싹 갈아야겠어요.
어느 쪽에 이거 고쳐달라고 그래. 바로 한다고.
응.
너무 빨리 들어가, 너무 빨리 들어가.
응. 그 들어놓은 정통에서 그런 거예요.
예?
정통.
예, 예,
그죠? 딱 보니까 그래요. 여기는 암시장하는데 갑자기 차가워진 거 보니까
예. 엄청 빨리 들어가요.
예, 거기 들어오는 입구에서 거기에서 뭐 문제가 생긴 거예요.
아, 여기는 그 빌라인데 계량기가 엄청 빨리 들어가요. 바로 예, 저기서 그냥 소리가 나요. 예. 공기 소리가 샤 하고 나요. 저거를 깨봐야 될 것 같아요. 안 산다고요?
예.
왜요?
그냥 비워놓은 <laughs> 거잖아요.
몰라, 뭐 빚이 있나. 집을 팔라면 팔던가.
그러니까 여기같이 이게 수도 계량기가 저렇게 돌아가면 어디가 누수가 있는 거고, 당연히 이제 물이 보일러에서 데펴줘야 되는데 못 데펴주고 온수가 다 빠져나가니까 당연히 난방이 안 돌지. 그런 경우는 이게 난방의 문제가 아니고 물 자체가 빠져나가서 그래요. 그리고 계량기를 볼 때는 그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숫자는 한참 있다 돌아가니까 그 뭐야, 그 별 있죠, 별. 별을 봐야죠.
그래서 처음 봤어요.
네. 엄청 빨리 돌아가잖아요. 그렇다면 이게 속도에 따라서 물 양이 정해졌잖아요. 그렇게 보시면 돼요.
한번 바뀌더라, 저거.
아유, 요 짐을 좀 치우고,
네.
응.
발 조심하고. 그냥 들어도 되겠다.
응. 예, 전방에 보니까.
거기 문이 좁아. 내 차에 내 방으로 들어가.
여기를 깼는데 저 벽 속에서, 응?
책상 아니, 여기
벽 속에서 새고 있었어요. 그래갖고
에어컨 치워야
여기 짐을 치우고 저기를 깨야 될 것 같아.
아, 여기가 그러네.
아이고, 이렇게 깨보니까 저기 벽 속에서 소리 납니다. 네, 이쪽에서 보수가 안 되고, 저기 주방 싱크대 앞에를 깨가지고 아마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잘라서 여기를 벽을 더 깨가지고 이걸 이렇게 빼냈어요. 벽 속에서 터졌기 때문에. 자, 여기에서 터진 거예요. 여기에서. 아이고, 여기에서 터졌는데 한번 싹 닦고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물로 씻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확 째졌어요. 옛날 그 PEB관인데 오, 심하게 째졌네. 이러니까 압이 안 차죠. 예, 찾아가서 찾았습니다. 이제 보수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 보수는 저쪽에서부터 보일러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아예 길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예, 벽 속에서 터졌기 때문에 이쪽에를 벽을 까서 이렇게 빼내서 이쪽 주방 싱크대 앞에 에서 연결해 줬습니다. 유니온으로 연결해서 이 보일러실 밑에까지 이렇게 연결해 줬습니다. 이렇게 하면 요거에서는 다시 터질 일이 없겠네. 야, 이쪽에도 이제 보수를 잘 해주고요. 이렇게 미장까지 완벽하게 맞췄습니다.
예, 여기는 봉명동 빌라인데요. 갑자기 난방이 안 따뜻해진다고 그래서 와봤는데, 수도 계량기도 돌아가고 또 난방도 안 따뜻해지고 참 이상한 일이었습니다. 근데 그 원인을 보니까 그 온수에서 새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걸 찾아서 보수해서 해결해드리고 깔끔하게 끝내드렸습니다. 누수 고민을 오늘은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누수의 달인은 일요일도 없이 언제든지 누수가 되면 출동합니다. 오늘도 확실하게 잡아드렸습니다.